이렇게 우송대학교 초대해 주셔서 너무 우송정보대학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저희가 너무 늦게 와가지고 일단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. 네. 남은 무대 저희가 정말 몸을 불살라서 열심히 할 테니까 같이 재밌게 즐겨주세요. 네. 여러분 이렇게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다음 곡으로 Girl Crush라는 노래 바로 여기서 같이 Go Girl Crush 이거는 외치는 게 있어요. 이 부분 다 같이 따라해주세요. 아셨죠? Let's go! 올려놓을게요. 자, 이제 마지막 곡 Piano Man이란 노래.
네, 그 전에 살짝 뒤로 물러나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 네, 첫째도 안전, 둘째도 안전이에요, 여러분.
그럼요. 그렇죠.
자, 너무 우리 앞에 계신 분들 너무 앞으로 계속 오시면 큰일 나요.
다치면 안 되니까. 그럼요.
한 발 뒤로. 네.
네, 다들 수가 없죠.
<laughs> 그렇죠. 이렇게 쇄도할 줄 몰랐잖아요, 저희가.
맞아요.
네.
진짜.
2층에 계신 분들도까지 이렇게 막 뛰실 줄 몰랐어요. 아, 감사합니다. 저희가 앵콜곡으로 혹시 몰라서 준비를